예, 안녕하세요. 어제는 그 마이너 코드랑 메이저 코드를 배워봤는데 피아노에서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봤는데 오늘 기타에서 코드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C 코드부터 이 번 줄 일 플랫, 오 번 줄 이 플랫, 삼 플랫, 삼 번 줄, 아, 오 번 줄 삼 플랫 이렇게 잡습니다. 이렇게. 사 번 줄 이 플랫, 오 번 줄 사 플랫 이렇게 잡아서 도미솔. 이게 C 코드예요. C 코드. 이렇게 잡는 경우도 있어요. 육 번으로. 이거는 inversion이라고 해가지고 전이 코드세요. 솔, 솔, 솔이 어떤 음이죠? 이렇게 치지 않고 보통은 다 이렇게 C 코드, 그 다음에 D 코드, E 코드, F 코드, G 코드. G 코드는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 이렇게 잡으시면 안 되고 처음부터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. 이렇게 처음부터 아예 습관을 이렇게 드셔야 돼요. A 코드, B 코드, 예, 이렇게 나왔죠. 자, 어제 그 마이너 코드랑 메이저 코드를 알려드렸는데, 알려드린 이유가 삼음이 마이너스, 삼음이, 음, 자, 어제 마이너 코드를 알려, 메이저 코드랑 마이너 코드를 알려드렸는데, 그 알려드린 이유가 뭐냐면은, 삼음이 플랫이 되면은 마이너세요. 마이너. 아, 쉽게 얘기해서 F 코드를 이렇게 잡죠. F 코드가. 기타는 일 삼 오 잡는 게 아니라 일 오 팔, 육 번부터 일 오 일 오 팔, 일 오 팔, 삼 오 팔 이렇게 되세요. 음이. C 코드를 보통 이렇게 잡죠. C 코드를 이렇게 잡으면 이 오 번째 루트음이 돼가지고 일 오 일 오 팔 도 솔 도 도 일 오 팔 삼 오 이렇게 되세요. 음이. 되게 복잡하시죠, 그죠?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마이너는 그냥 쉽게 얘기해가지고 네 번째 줄을 플랫 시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잡으시면은 이 번 줄이 삼음이죠. 그러니까 요거를 플랫 시켜가지고 반음 내려서 이렇게 치시면 돼요. C 마이너 이런 식으로.
처음엔 되게 어려우실 거예요. 그러니까 네 번째 줄을, 코드를 네 번째 줄을 반음을 내린다 이렇게 생각해요. 이거 한 칸이 반음이세요. 그건 알고 계시죠? 모르시나요? 네, 이게 반음이세요. 그런 식으로 잡으면 A 코드는 원래 이렇게 잡죠. A 코드, A 코드 이렇게 잡죠. 루트음이 오, 오 번, 오 번 줄 일, 오, 팔, 삼. 삼음을 반음 플랫시켜 이러시면은 A 마이너가 됐어요. A 마이너. 자, 이게 A 마이너세요. A 이렇게 잡고 이 번 줄이 반음시켜서 A 마이너. B, B는 B가 이렇게 잡죠. B가 이렇게 삼음을 반음 플랫 시켜서 B 마이너, A, B, C, C 코드는 아까 전에 했죠. C 마이너, D 코드가 이렇게 되죠. D 코드는 루트음이 사 번 줄이세요. 사 번. 일, 오, 팔, 삼. 육 번, 맨 육 번이 삼, 삼음이죠. 이렇게 마이너는 이렇게. D, E 코드, E 코드 이렇게 잡죠. 삼 번 줄이 삼음이죠. 이걸 반음 플랫 시켜서 E 코드, E 마이너 이렇게 잡죠. E 마이너. F, F 코드 이렇게 잡죠. 삼 번 줄을 반음 플랫 시켜서 F 마이너 이렇게 잡고, G, G는 이렇게 잡죠. G, G 코드, 하이 코드로 잡죠. 보통 G 코드. G 마이너 이렇게 잡죠. G 마이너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 기타에서는 네 번째 줄, 위에서부터 루트음이 첫 번째 줄, 두 번째 줄, 세 번째, 네 번째 줄 음을 삼음이니까 삼음을 반음 플랫 시키면 마이너가 되세요. 그러니까 이걸 계속 연습하셔야 돼요. A, A 마이너, E, E 마이너, B, B 마이너, C, C 마이너, F, F 마이너, G, G 마이너. 일단 마이너랑 메이저만 다 하시면은 기타 코드의 한 절반 이상은 다 아시는 거예요. 이거 지금 이것만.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생각 틈만 나면은 마이너, 마이너 이렇게 up down으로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이런 식으로 이렇게 코드만 연결하셔도 노래가 되세요. C 코드부터 해볼까요? C 코드. 라라라라라라라라 이런 식으로 일 도, 사 도, 오 도음을 쳤죠. 도, 파, 솔. 가장 전형적인 동요 패턴이죠. 이거를 아무 생각 없이 한 일주일 연습하셔야 돼요. 일주일. 메이저랑 마이너랑. 네, 일주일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